아씨, 배가 너무 고파갖고 밤잠을 다 설쳐서 조식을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 배고파요. 배가 너무너무 고파요. 모르겠어. 맞네. 외국 생활 좀 했나 본데.
아, 괜히 아니어서.
근데 시골에 있는 배라고 좀 비슷한데 못 일어나나? 피곤하지.
아, 진짜 배고파가지고 진짜.
나도 잠을 못 잤어. 경찰입니다.
I'm FBI.
네. 아, 프랑스 왔으니까 빵 하나 먹어줘야지. 크로아상. What is best one?
The best bread, the most healthy is the muesli one or the pain complet.
아, 맛있겠다. 아, 이 조식 이런 거 진짜 오랜만에 먹는데.
말이 됩니까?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이거?
맛있다 근데. 난 지금도 믿겨지지가 않아.
그냥 말도 안 되네. 그러니까요.
우리 밥버거로 시작했는데. Thank you very much.
아,
Ah, it's for you.
이야.
빨리 그냥 망할 것 같은데.
아.
선생님 한 2시간 주무셨지 않아요? 웬만하면
꼭 선배님이 부른 것 같아.
목소리 듣고 나왔다. 역시 눈치가 상당히. 이야. 괜찮은데? 아, 근데 셔츠가 나는 셔츠를 하나 샀으면 좋겠는데.
하얀색으로.
이게 문제야. 동종업계 분들 만나면 하나씩 다 들고 있어.
<laughs> 아, 진짜 추잡하다.
아니 과장님만 먹고 살아야 되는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나비 넥타이만 있으면 돼.
나비 넥타이?
보타이.
예.
그러면 형님들 다 나비 넥타이요.
아, 근데
나도.
응.
만약에 어떻게 셔츠는 하나 사야 되겠다.
그러니까 이건 아니야.
예. 이 셔츠가 아니에요.
그럼 무슨 색깔로?
흰색
흰색? 아, 흰색.
흰색인데 그 나비 넥타이 하는 전용 그게 있어요.
있어. 따로 카라가 달라. 아, 살이 쪄서 그런지 이게 좀 품이 아니 안 맞는 거지.
오늘 같이 사러 가시죠 그러면. 딱 맞아요 지금.
이게 뭘 딱 맞아.
딱 맞는 거, 딱 맞는 거. 공간이 없어요.
앉으면 엉덩이 터질 것 같은데? 와, 미쳤다 씨.
아니, 어제 독일 공항에서 찍는데
쉰데 좀.
너무 짧은데 이 혼자 괌이나 하와이인데? 와, 나 이런 골목길 느낌 좋아. 아, 이거 너무 유난스럽게 리액션하면 안 되겠다. 촌스럽다. 셋이 카페 앉아갖고 떠들기만 해도 분량 나오겠는데? 이 정도면?
아니, 어떻게 건물이 이렇게 예쁘냐? 인생 마지막 진짜 프랑스니까 처음이자 마지막이니까 너무
왜 처음이자 마지막인 거는 왜요?
우리가 다시 올 일이 있겠어 솔직히.
원래
아니, 이 그림들 다 좋은데 우리만 이질적이야.
여기 그게 있어요. 중년미 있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남자 아저씨인데,
여기 있는 사람들은 다 패션 센스가 엄청 좋은 것 같아. 다 영화 배우 같아.
옷들이 다
근데 우리도 나쁘지 않은데 지금?
누가?
나랑 빤이랑 아니야.
<laughs> 나빠, 지금 나빠요. 엄청 나빠.
그냥 바닷가 사는 백수.
야, 근데 확실한 건 이 동네 사람 같긴 하다. 아, 근데 선글라스 정도는 있어야겠다. 눈이 너무 부시다.
소나무 아니야?
어?
소나무?
소나무 왜? 진짜 이건 좀 별걸 가지고 다.
아스팔트 아니에요?
진짜 역겹다. 아, 이 기분을 다운 시키고 싶지가 않다. 선글라스 산다.
How much?
고인이 멋있네.
오.
오.
얼마? How much? 15? 15유로? 그러면 얼마? 2만 원?
내고였는데.
10. 12? 10. 오케이.
아니 여기 잘 되지? 내가 진짜 안 되는데.
단호하거든.
나도 인상 팍 쓰겠다.
Have a good day. Yeah. 그러니까 어우 야, 근데 잘 안 보여. <laughs> 3D 영화관 들어온 느낌이야 진짜로. 잘못 산 거 아니야?
지금 바꾸나?
그러니까 아, 색깔이 너무 안 보여서. Change the another.
Another model.
어때 보기에?
아까 거보단 나아요.
모나코 뭔지 아세요?
나라 아니에요?
나라 맞아요. 세계에서 두 번째로 작은 나라.
야, 역시 여행 유튜버답다.
저도 이번에 나무위키 보고 알았어요.
<laughs>
모나코 왔나 이래. 모나코 뭐지 이랬어.
와, 그림이다. 이거 진짜 영화의 한 장면이다. 오야, 이 카페 테라스 이거지 유럽 감성이. 여기 한국 비둘기 아니야 이거? <laughs> 잠깐만. 우리 너무 빡빡하게 막 뭐 고르고 이러지 말고 그냥 느낌 가는데 아무데나 들어갑시다. 여기도 괜찮은 것 같은데? 합리적인데 가격이 진짜? 한번 도전해 봅시다.
One paccheri alla Siciliana.
Siciliana.
Yes.
Okay.
Yes.
Classico and 이거.
Classico juice.
Nice.
No, it's coming with potato and salad.
Good? Taste good?
Yeah.
Yes. 자연스러웠어. 우리 주문 되게 초짜 같지 않았어 지금.
We get the classical juice that was paid.
Merci. 야, 이쁘다. 야, 이거는 엄마가 갈아주는 느낌인데 약간.
맛없어?
아니야, 난 먹을만해. 네, 먹을만해.
콜라 시킬게.
잘 골랐네. 내 느낌이 있다니까. 먹어봐야지.
아니 유튜버 괜찮은데? 너무 시죠?
확실히 별로다. 확실히 별로다.
<laughs>
아, 나 진짜 운이 없나 봐. 맛있는데?
어?
맛있다. 파리바트 꽝.
너무 맛있다.
안 쫄깃해 보이는데 쫄깃하다.
약간 바삭하면서 쫄깃하고 짭조름하면서.
아니 생긴 건 되게 별로였거든요.
맛있어, 맛있어.
약간 피카츄 똑같은데 나 안 찍혔었네?
근데 20유로면은 이게 28,000원인데 좀 부실하긴 하다.
그쵸. 한국에서 28,000원이면은
그치. 장난 아니죠. 빕스에서 스테이크 시킬 수 있지 않나?
약간 뼈해장국 대짜. 외국인을 생각해.
괜찮은데? 셔츠 이거 괜찮은데? Have a nice day. Bye. 저희가 내일 초청을 받아가지고 저 앞에 핑크 카펫에 서게 됐어요.
또 약간 되게 뮤직비디오 같다. 약간 <laughs> 이렇게 좀 옛날에 <laughs> 그거 카메라 아래에 있고 옛날 뮤비들. 아.
5유로네. 여기 싸네. 짜증나는데? 이거 5유로야. 아.
<laughs> 선생님 얼마 주셨어요?
나 10유로.
와, 와, 테이블이 이렇게 큰 데가 있다고? 진짜 최후의 만찬인데? 약간 마카레나 리듬인데 이거?
야, 이틀
빵 맛있어 보인다.
이 과장님 팬 만났는데 이렇게 뭔 얘기를 하다가 한국인하고 한국인끼리 얘기하다가 모나코에 미용
Still sparkling? With gas or without?
자, 맥주 마실까요?
나 따라줄 줄 알고 들고 있었는데.
그런 거냐고 그러는데 아 뭐 이거 행사하러 오셨냐 같이 하면서
없어요 지금 돈이.
아, sparkling please.
그거 아 우리 얘기했더니 좋좋소 그랬더니 오 자기 이 과장 구독자라면서 너무 팬인데
Merci. Sir? 그렇게
그러니까 할까요?
네, 좋아요.
이거 누가 정해야 되는 거야? 내가 정해야 되는 거야? <laughs> 모르겠다.
야.
네?
형이 계산해요.
네. 맛없으면 악플 달 거야.
일단
와, 멋있다.
근데 이거 양이 안 될 것 같아.
800g 고기 하나 먹었어.
빵 맛있겠다.
어? 큰 거 작은 거.
큰 거 형이니까. <laughs> 바질인가?
저기 보네. 조금 오다가 아저씨들 고기 이따시만한 거 먹는 거 봤잖아.
아, 스테이크.
스테이크.
유럽 쪽에서 빵을 먹으면 속이 다린 게 없어.
콘텐츠에서 그러니까 계속 이 왓챠 플랫폼에 올리는 걸 생각해요.
한국에서 빵을 먹으면 속이 쓰리거든요, 좀.
사업을 해야겠다.
그리고 외부 우유 맛있어요.
한번 먹어보려고, 도전해보려고.
지금 여기 미투리에서는
근데 우유가 맛이 다양해. 퍼센테이지가 높은 거는 되게 맛있고 저지방 이런 거는 똑같고 우리나라랑.
그 제작 방식이 만만치
어?
빨리 빨리 얘기가 다시.
Whole grain이네?
아, 가려는 분들이 많구나. 다들 굉장히 씁쓸해하시네.
와, 이거 와사비 맛이 나지 왜?
괜한 얘기.
Whole grain 겨자씨.
코 안 풀리는 와사비.
이러면 안 된다.
나 그럼 내일 알람 해놔.
개맛있어.
와,
저 빨리 저. 네. 아, 소리 그냥 여기
아니 들었어요. 누가 알려주셔가지고.
와, 미쳤다.
뭘 성만스 필레.
오!
와.
아, 이 정도면 거의 설거지인데, 설거지?
응.
여보셨어요?
이거 행리로 쓱 닦고 그냥 내가도 몰라 이거는 진짜로.
야, 씨. 너무 깨끗하게 먹었는데? 진짜 너무 맛있어요. 제가 뭐 음식을 뭐 그렇다고 정말 많이 먹어본 건 아니지만 만족도가 너무 높아서 다시 한번 와야 되겠어요. 그래서 빠니하고 내일 되면, 일정이 되면 다시 한번 오려고요. 그 바닥에 조명을 놔서 이렇게 핑크 카펫을 밟는 느낌을 또 이렇게 해변에다 해놨네요. 드디어 내일 레드 카펫, 아니 핑크 카펫을 밟거든요. 지금도 믿기지가 않고 뭔가 되게 설레이면서 좋네요. <laughs> 잘 해야 되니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안녕. 우와.